모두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혜당한방병원의 대표원장 박영엽입니다.
안녕하세요. 혜당한방병원의 박갑규 병원장입니다. 우리 해당은 40년 이상 척추관절 질환과 항문병을 위주로 진료해왔는데요. 오늘은 그중 항문병에 대해 대표원장님을 모시고 간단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진료를 해보면 치질이 있는 분들이 많은데 수술이 아플까봐 무섭고 치료받기 창피하기도 해서 무조건 참다가 나중에 심해지면 그제서야 겨우 검사를 받으러 오시는데요. 이때는 대부분 제일 심한 단계인 4기 치핵인 거죠. 그래서 빨리 오시지 왜 이리 심할 때까지 놔두셨어요? 하고 물으면 다들 이렇게 말씀하시죠. 치질 수술 그거 아프다고 하던데 내 나이가 70인데 무슨 수술이야. 뭐 그렇게 살다가 가는 거지. 지금 혈압약이랑 당뇨약이랑 먹는 약이 한 보따리인데 칼 대고 수술하다가 혹시라도 잘못되기라도 하면 어떡해? 이런 생각으로 지금도 치료를 미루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대표원장님, 이런 분들은 그냥 참고 살아야 하나요?
네. 아니죠. 수술을 안 하고도 잘 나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다들 잘 몰라서 참고 있어요. 우리 해당에선 수술을 안 하고도 다음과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치질을 낫게끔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는 약침 치료라고 한방 약침을 치질에 놓으면 치질이 쪼그라들어 금세 통증과 출혈이 좋아지는 치료가 있고, 둘째로는 결찰 치료라고 해서 늘어지고 헐어있는 심한 치질을 실로 묶어 놓으면 저절로 떨어지는 치료가 있죠. 이 두 가지 방법을 쓰면 심한 치질도 수술을 안 하고도 치료가 잘 되지요. 통증도 심하지 않고 받을만 하지요.
네, 역시 대표원장님은 언제나 명쾌하시죠. 저도 대표원장님과 함께 20년 넘게 치질 치료를 하면서 약침 치료도 아주 효과가 좋지만 이 결찰 치료라는 치료법이 특히 3기 이상의 심한 치질에 유용하다는 것을 몸소 경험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치질이 풍선처럼 이렇게 늘어나 있는데 그걸 없애려면 풍선 끝에 한 군데만 딱 묶어 놓으면 떨어지지 않겠어요?
그렇죠.
오래되고 늘어난 치질을 탈항이라고 하는데, 이때 늘어난 치질 뿌리를 딱 묶어놓으면 치료가 아주 쉽죠. 아, 그리고 병원장님, 요새 노인 인구가 늘면서 자기도 모르게 변이 새서 기저귀를 차고 다니거나 기침하거나 웃을 때 변이 팬티에 묻는 변실금 환자분들이 참 많아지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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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변실금 환자분들도 의외로 많이 계신데 사실 참고 숨기면서 많이 지내시죠. 그런데 변이 새는 이 병이 생명을 좌우하는 병은 아니지만 삶의 질을 너무 많이 떨어뜨려서 많이들 괴로워하세요. 우울증도 함께 오시고요. 그런데 대부분 심하지 않은 변실금은 먹는 약과 간단한 시술로 좋아질 수 있어요.
아, 그러면 변실금은 어떤 방법으로 치료하시나요, 병원장님?
변실금은 어떻게 해야지 좋아지냐면, 첫 번째, 변이 묽을수록 조절이 어렵기 때문에 묽은 변을 단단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설사가 있으면 설사를 꼭 치료해야 돼요. 두 번째, 변을 조이는 괄약근을 튼튼하게 해야 돼요. 항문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케겔 운동을 전문적으로 알려드리고요. 심하면 괄약근 강화 치료를 해드리면 되죠. 그런데 이 항문 괄약근만 튼튼해진다고 변실금이 다 좋아지냐? 그렇진 않고요. 골반 근육과 다리 근육이 튼튼해야 돼요. 그래서 꾸준히 걷기와 운동 치료를 꼭 겸해야 한답니다. 실제로 잘 걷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변실금이 많이 오거든요. 세 번째, 배와 항문을 따뜻하게 해야 돼요. 그래야 정상적으로 장 운동이 되고요. 장 운동이 잘 되어야 밑에 있는 괄약근도 잘 움직이게 돼요. 마지막으로 허리가 나쁜 분은 허리 치료를 같이 해야 근본적으로 좋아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변을 조절하는 신경이 다 허리에서 나오니까 그런 거예요. 이 정도가 변실금 치료의 요점이네요.
아주 요점을 잘 설명해 주셨네요. 아유, 박사네요, 박사. 그래서 치질은 짧은 시간에 치료가 가능하지만 이 변실금은 단계적으로 시간을 두면서 치료해야 되는 거예요.
네, 지금까지 치질과 변실금의 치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항문이 불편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한번 오셔서 상담해 보세요. 이상 혜당한방병원의 박합규 부자의사였습니다.
박영엽 부자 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